네, 오늘 촬영하는 것은 지금 십만 원대 롤트북 거의 뭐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, 더 이상 뭐 저렴했다가는 뭐 롤도 제대로 못하니까요. 아이파이브의 라데온 에이치디 오천급으로 음, 롤을 중업 정도에서 상당히 부드럽게 돌리고요. 지금 뭐 대략 에프피에스는 뭐 삼십 번대까지 내려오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으로는 뭐 거의 렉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음, 저렴한 만큼 좀 이렇게 디자인도 상당히 오래된, 그렇지만 뭐 롤은 확실하게 잘 됩니다. 간단하게 게임을 하고 싶은데 솔직히 피씨방비 너무 비싸다, 이 정도에서 한번 타협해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